안녕하십니까. 어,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요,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도리에 위치한 뻥 뚫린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이 층 전원주택과 토지 총면적 만 천구백칠십 평이 되겠습니다. 지금 좌측에 보고 계신 것은 양양에 있는 남대천 하천인데요. 어, 일급수 하천수가 흐르는 그런 부분과 접해 있습니다. 어, 주변에는 아, 이제 그 마, 아, 멋진 전원주택들이, 고급 전원주택들이 둥지를 틀고 있고요. 바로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이 예, 바로 어, 전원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. 어, 현 이 차선 도로를 통해서 어, 전원주택이 있는 위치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뻥 뚫린 이 차선 도로입니다. 양양과 아, 어성전리를 잇는 이 차선 도로고요. 바로 우회전을 하게 되면 아, 바로 본 부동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어, 이 부동산으로부터 양양공항까지는 승용차 약 한 십오 분 정도 걸리죠. 자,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지역도 경계선 모습입니다. 토지 모양 좋습니다. 어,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고요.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어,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고요. 이 층 전원주택과 토지, 대지, 임야 전을 포함한 만 천구백칠십 평입니다. 전체 면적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개발행위하는데 뭐 큰 문제가 없죠. 뭐 경사도도, 어, 좋습니다. 어, 본 부동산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빨갛게 표시된 깜빡이는 이 부분이 본 부동산의 위치고요. 좌측 부분으로 서양양 아이씨, 그리고 윗부분으로 양양 아이씨가 있고요. 그리고 우측으로 중광정리 해수욕장, 그리고 아랫부분에 인구 해수욕장이 위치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볼 때 이천도로와 접해 있는 양호한 교통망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계획관리지역에서 할 수 있는 개발 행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의 용적률 백 퍼센트죠. 어, 개발 가능한 대상은 단독, 다중, 다가구, 연립, 다세대 주택이 가능하고요. 제일 종 근생, 제이 종 근생이 가능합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여기에는 이제 커피숍, 레스토랑, 그 다음에 문화 및 집회시설, 의료시설, 숙박시설 등이 모두 가능한 가장 개발행위가 잘 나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자, 총 토지 면적 만 천구백칠십 평의 지목별 분석 현황입니다. 어, 임야가 만 천백오십 평이 팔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. 전이 육백이십삼 평 십 퍼센트, 대지가 백구십육 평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볼 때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경사도가 완만하기 때문에 상당한 면적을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.
자, 사모님 여기 그 이제 뻥 뚫렸는데 이 도로가 이쪽으로 가면은 어디로 갑니까?
양양.
양양 쪽이죠.
네.
자, 그러면 양양에서 이쪽으로 가면 어디로 가나요?
반대편 가면 어성전 가는 거예요.
어성전리, 그 유명한 그 어성전리.
네네, 어성전.
예, 예. 자, 이 사모님 저 집이 아주 멋지게 숲속에 탁 있는데, 그러면 사모님 경계선이 이쪽 좌측 산에서부터 저 끝에 있는 소나무 있는 데까지죠.
아, 저기 끝에까지. 전나무 있는 데까지.
전나무 이렇게 쭉 올라간 데까지.
응, 응. 잣나무라 그러나?
예, 잣나무.
저거? 응, 응, 거기까지예요.
예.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다네.
네네, 그렇죠. 어마어마하게 크죠.
예, 이게 그러니까 이, 저 산도 다 개발이 가능하겠네.
아, 여기는 그 묶여있는 땅이 아니라서 뭐 캠핑장을 해라, 커피숍을 하라, 뭐 말이 많은데 저희가 이제 나이도 많고 하는데 뭐 그런 거 하겠어요.
그렇죠? 없네. 어. 그렇지. 그렇죠. 예. 그러면은 여긴 또 이 차선 도로하고 붙어 있고 위치가 좋아서, 네.
그리고 공항도 가깝고, 그렇죠.
그 공항도 한 십오 분밖에 안 걸리죠?
양양 아이씨도 여기서 한 십삼 분?
얼마나 걸리나? 아이씨까지 십삼 분.
네, 네.
그, 그리고 양양 시, 시내까지 얼마나 걸리나?
십 분 걸린다니까요, 요즘에는.
십 분. 가깝네.
네, 요즘엔 도로를 잘 닦아놔서.
아, 그렇지. 와, 사모님 제가 여기 이 층에 좀, 올-, 여기 이 층 맞죠?
네네, 맞아요.
와, 근데 저 앞에 이 층에서 보는 밖에 풍광이 참 멋지네.
아, 제일 좋죠.
예, 저기 앞에 보는 저 강이 무슨 강입니까?
남대천 깨끗한 물 흐르는 강이에요.
야, 그러네. 이게 그 유명한 양양의 남대천로 아닙니까?
네네, 맞아요.
저 깊은 산 속에서부터 그냥 계속 일곱수 물이 계속 내려오는 거 아니에요?
네네, 맞아요.
이 앞에는 캠핑장, 야영장이 좋겠네.
네, 네네.
그리고 바로 도로가 이 앞에 지나가고 있잖아요.
그렇죠.
도로망도 좋고.
네.
와, 아무튼 이거 통창문으로 해서 아주 방에서 보는 뷰가 그만일세. 그런데 이 집도 굉장히 그 벽을 두텁게 만드신 것 같은데?
저희가 평생 살려고 <laughs> 지었는데 그게 또 그렇게 안 되네요.
아하. 근데 그래 해가지고 보온 단열재까지 다 하셨지.
네네, 그렇죠. 오 밀리미터를 더 넣었다 해서요.
예. 오 밀리미터를 더 따뜻하게 천장도 아주 예쁘게 잘 하셨고요.
네, 네. 그래서 부품이 없어요.
여기가, 아, 그리고 여기 이제, 여기 주방이네. 그죠?
네네.
어, 주방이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고, 어, 전부 벽을 오 밀리미터 벽하고 또 빨간 벽돌로 이렇게 적벽돌로 해가지고 단열을 엄청 많이 하셨네.
서울 사람이 집을 지어서요.
예, 예.
아주 그냥 서울식으로 지었어요.
아, 아주 그냥 좀 생활하기 좋게 공간도.
네.
자, 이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? 자, 이렇게 지금 지나가면은, 어, 여기가 거, 여기는 거실.
이 층 또 거실이에요. 네.
자, 그리고 여기도 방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.
네네.
어, 여기도 저기 방이 하나 있고, 또 저쪽에 있는 게 세탁기 다용도실이죠.
세탁실. 네네네.
그런데 이게 가면서 뭐 햇빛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?
어, 천정 저희가 그렇게 살렸어요.
아, 그러게 천정을 해서 물이 안 새게 해가지고 햇빛이 들어오니까 이거 아이디어 괜찮네.
하늘, 하늘을 보게. 그렇죠. 네네. <laughs> 어, 저희가 신경 썼죠.
<laughs> 곰팡이 필 염려도 없고, 예? 그렇죠.
자, 여기 이제, 에, 거실이고요. 와, 이 거실에서 또 앞에 보는 풍광도, 이야, 기가 막히네. 저 남대천 강이 그대로 보이고요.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바람 부는 걸 그대로 볼 수 있네.
아, 설경 멋있어요.
<laughs> 그러네요.
겨울 되면.
자, 옆으로 한번 또 가보시죠. 자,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. 그죠?
네.
음, 깔끔하게 잘 돼 있고, 또 우측으로는 또 이 층으로 올라가는 게 있네. 오, 다락방?
거기 그냥, 예, 그냥 뭐 조금 공부한다고 거기.
아, 다락방. 예, 이, 아, 공부하시려고요.
예, 예.
예. 여기는 이제 이게 안방인가요?
네네, 안방입니다.
아, 여기 안방이로구나. 자, 이거 붙박이장도 아주 깔끔하게 잘 놓으셨고, 그런데 안방에서도 누워서 그냥 밖에 풍광을 또 멋지게 볼 수 있네.
네, 그렇죠. 그렇죠. 예, 맞아요.
이야, 남대천을 그대로 볼 수 있고, 그냥 저 앞에 산하고 강물 흐르는 거 캠핑장, 야영장 해도 될 것 같아.
네, 너무 좋아요.
아니, 사모님, 제가 보니까 여기 금방 생각났는데 커피숍, 레스토랑 해도 좋겠다.
아, 대전에도 그런 분들이 많이 오는데, 예, 예, 예.
아, 그러시죠? 예, 위치가 좋네. 예, 화장실.
네네.
이야, 또 아직 여기도 운치 있게 했는데.
제일 고급으로 썼어요.
아, <laughs> 이게 돈을 많이 들이셨네.
저희가. 평생 살려고 했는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네.
예. <laughs> 제가 봐도 아주 좋은 최고급 자재를 쓰셨네. 그, 그러나 저러나 여기서 이 방에서 누워서 밖에 풍광을 그대로 볼 수 있고, 이중 창문으로 다 하셨네. 그죠?
그렇죠.
예. 전체적으로 볼 때, 어, 보온 단열도 잘 하셨고요. 자, 여기 옥탑방이 있는데 이 층 잠깐 올라가 볼까요? 예.
거기 저희가,
자, 그러면 이 층 다락방을 한번 가볼까요?
네.
자, 계단을 아주 튼튼하게 잘 해놓으셨고, 여기도 사실 이제 풍광이 쫙 보이는 건데, 그죠?
멋있죠?
예. 아이고, 아이고, 어, 걸렸네. <laughs> 예.
조심하세요.
그리고 여기 다락방에도 이제, 에, 아주 아늑하게 잘 하셨는데,
여기 예쁘게 꾸미면 아주 그냥 좋아요.
그러게, 공부방 해도 되고, 아늑하네, 그죠?
네. 그럼요.
예. 이거 좀 다락방은 또 뭐 다용도실로 쓸 수도 있고, 예, 그러니까.
네네.
<clears throat> 자, 일 층 한번 내려가 보죠.
네네.
계단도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고요.
나무 제일 좋은 거로 썼어요.
<laughs> 예, 거기는 뭐 직접 사시려고 했으니까, 그렇죠.
아니, 진짜 무슨, 네네. 네.
예. 여기 저, 이건 일 층인가요?
일 층, 아래층.
일 층에 황토방이 있네?
황토방. 네네.
와, 이거 잘 해놓으셨네.
아,
이야, 이거야말로 건강 백세를 위해서 만든 방이네.
네.
어, 근데 굉장히 크다. 야, 이거 여기 커피숍, 레스토랑 해도 된다는 말이 되겠는데? <laughs>
그래서 그 소리가 나왔어요.
아, 그렇구나. 레스토랑 같은 거.
네.
황토를 아주 잘 하셨네.
아, 돈을 엄청 들인 거죠.
그러네. 그리고 이것도 면적이 크네요.
아, 크죠.
그리고 이쪽으로 터가지고 여기 쪽, 저쪽 산 쪽으로도 해도 되고.
응, 아주 겨울에 되면 여기가 따끈따끈해요.
아, 그러네.
그 부엌이고, 나무 때는 부엌.
아, 여기는 남을 때니까, 아이고, 완전 탔네, 아주 완전히.
어, 어.
그러니까 이거는 남을 때는 가마솥도 있고, 아이고, 이 가마솥이 또 일품일세.
아, 머리, 머리 조심하세요.
예? 예, 예.
네, 시골에는 말입니다. 이렇게 황토 해가지고 따끈따끈한 방도 좀 필요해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그 커피숍 레스토랑으로 써도 될 것 같으네. 그리고 이쪽으로 창문을 좀 내가지고 더 하고.
여기 있잖아요, 문이.
아, 이쪽에도 문이 있지?
네, 이거 들어 드나드는 문이에요.
예. 예, 여기 저기 이 차선 도로잖아요.
예.
와, 이 소나무 진짜 멋있다.
그렇죠.
이거.
예, 멋있는데 이건 저기 뭐야, 누가 팔라 그래서 우린 그런 거 장사 안 한다 했어.
야, 이거, 이 소나무 이거 팔면 안 되겠네. 이, 이거 엄청 멋있는데.
<laughs> 뭐 몇백 준다 해야 하더라고요, 그 말은.
<laughs> 이 주변에, 도로 주변에 저 이거 정원도 잘 정리하셨네.
<laughs> 저희가 다 바꿨죠.
이쁘게. 그러게.
네.
이거 뭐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러니까 바로 이렇게 나가면 이 차선 도로잖아요.
누가 와도 편하게 살 수 있어요.
그렇죠? 그렇지. 아이, 그럼 자, 내려가 보시죠. 보니까 이 뚝을 전부 자연석으로 다 싸셨네, 이렇게.
그렇죠. 돌값만 해도 어마어마해요.
응? 그러게 여기 돌이 엄청 많이 쌌네.
몇 천만 원 들어갔다니까요.
그렇죠?
저희가 평생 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.
<laughs> 아, 그러네.
예.
근데 요 아래 뚝도 다 돌, 이런 돌로 쌌잖아.
그렇죠. 거기도 다 쌌어요.
그리고 온 둘레가 이렇게 자연석으로 다 했으니까 돌도 많이 들어갔네.
그러니까 멋, 멋있어요.
아, 멋있지.
일단은. 예. 돈 들어간 값을 합니다.
예. <laughs> 지금까지 소유주 되시는 분의 상세한 부동산 소개를 들으셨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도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전체 면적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이 층 전원주택과 토지, 대지 전 임야를 포함해서 만 천구백칠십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. 아, 이 지역은 제가 보니까 캠핑장, 야영장, 휴양소, 요양원, 뭐 그 어떠한 행위를 해도 잘 어울리는 남대천이 한눈에 훤하게 내려다 보이는 그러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양호한 교통망의 부동산이었습니다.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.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